어, 이상하네. 엔진음이 왜 이러지? 아, 엔진에 이상이 있나? 이유가 뭐지 이게? 어라? 토탈쿼츠? 야, 무료로 엔진오일 교체 서비스라네? 바로 신청해서 이용해봐야겠네. 이벤트 당첨됐네? 야, 쿠폰이 왔구나! <laughs> 어? <laughs> 와. 엔진을 강하게! <laughs> 야, 토탈쿼츠 무료 엔진오일 교체 이런 경품까지 받다니 이런 횡재가 야호! 자, 이제 달려볼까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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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오! 야!